11. 법관의 제척사유. 판례 요지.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를 한 법관이 당해 형사 피고 사건의 재판을 하는 경우 그것이 적절하다고는 볼 수 없으나 형사소송법 제17조 제6호의 제척 원인인 법관이 사건에 관하여 사법경찰관의 직무를 행한 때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다. 또 형사소송법 제17조 제7호의 제척 원인인 법관이 사건에 관하여 그 기초되는 조사에 관여한 때라 함은 전심재판의 내용 형성에 사용될 자료의 수집 조사에 관여하여 그 결과가 전심재판의 사실인정 자료로 쓰여진 경우를 말하므로 법관이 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공직선거 및 선거부정방지법 위반 혐의 사실에 대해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를 하고 그 후 당해 형사 피고 사건의 항소심 재판을 하는 경우 역시 적절하지는 않으나 위 제척 원인인 법관이 사건에 관하여 그 기초되는 조사에 관여한 때에 해당한다고 볼 수는 없다. 법관이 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수사 의뢰한 것이 전심재판의 실체 형성을 위한 심리에 관여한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제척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판결이다. 12. 형사소송법 제17조 제7호의 전심재판의 의미. 약식명령을 발부한 법관이 그 정식 재판 절차의 항소심 판결에 관여함은 형소법 17조 7호, 18조 1항 1호 소정의 법관이 사건에 관하여 전심재판 또는 그 기초되는 조사심리에 관여한 때에 해당하여 제척 기피의 원인이 된다. 하지만 제척 또는 기피되는 재판은 불복이 신청된 당해 사건의 판결 절차를 말하는 것으로 이 사건 피고인에 대해 약식명령을 발부한 판사가 정식 재판의 항소심인 4차 공판에는 관여한 바 있으나 5차 공판에서 경질되어 원심 판결에는 관여하지 아니하였음이 기록상 명백하다면 전심재판에 관해 법관이 불복이 신청된 당해 사건의 재판에 관여하였다고 할 수 없다. 즉, 약식명령을 발부한 법관이 그 정식 재판 절차의 항소심 공판에 관여했어도 판결 선고 전에 경질된 것만으론 전심재판에 관여한 때에 해당하지 않는다.
13. 약식명령과 제척사유. 쟁점. 약식명령을 발부한 법관이 정식 재판 절차의 제1심 판결에 관여한 경우 형소법 17조 7호 소종의 제척 원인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판례 요지. 약식 절차와 피고인 또는 검사의 정식 재판 청구에 의하여 개시된 제1심 공판 절차는 동일한 심급 내에서 서로 절차만 달리할 뿐이므로 약식명령이 제1심 공판 절차의 전심재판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고, 따라서 약식명령을 발부한 법관이 정식 재판 절차의 제1심 판결에 관여했다고 하여 형소법 17조 7호에서 정한 법관이 사건에 관하여 전심재판 또는 그 기초되는 조사심리에 관여한 때에 해당하여 제척 원인이 된다고 볼 수는 없다. 약식 절차와 정식 재판 청구에 의하여 개시된 제1심 공판 절차는 동일한 심급이므로 약식명령은 제1심 공판 절차의 전심재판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취지이다. 14. 증거보전과 제척사유. 형소법 184조에 의한 증거보전 절차에 의한 증인신문을 한 법관이 전심 관여 법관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이라는 판례인데 이 판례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증거보전 결과는 절대적인 증거 능력이 있죠. 형소법 311조에 따라서 절대적인 증거 능력을 가진 조서인데 전심 관여 법관에 해당하지 않는다며 제척 사유가 해당되지 않는다. 이 판례에 대해서는 비판이 많습니다. 따라서 또다시 이와 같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7일도 974와 같은 결론이 나올지는 의문입니다. 이와 같은 판례가 유지될지 의문이기 때문에 7일도 974라는 이런 내용의 판례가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 삼아서 14번은 봐두시죠. 15. 기피 신청의 법리. 기피 원인에 관한 형소법 제18조 제1항 제2호 소종에 불공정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는 때라고 함은 당사자가 불공평한 재판이 될지도 모른다고 추측할 만한 주관적인 사정이 있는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통상인의 판단으로서 법관과 사건과의 관계상 불공평한 재판을 할 것이라는 의혹을 갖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인정할 만한 객관적인 사정이 있는 때를 말하는 것이다.
따라서 원심법원이 검사의 피고인에 관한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에 대해 불허가 결정을 했더라도 그러한 사유만으로 재판의 공평을 기대하기 어려운 객관적인 사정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16. 검사의 제척 기피. 범죄의 피해자인 검사가 그 사건의 수사에 관여하거나 압수수색 영장의 집행에 참여한 검사가 다시 수사에 관여했다는 이유만으로 바로 그 수사가 위법하다거나 그에 따른 참고인이나 피의자 진술에 임의성이 없다고 볼 수는 없다. 원심이 유지한 제1심은 이 사건 압수수색 영장의 집행 과정에서 폭행 등의 피해를 당한 검사 등이 수사에 관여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검사 등이 작성한 참고인 진술조서 등의 증거 능력이 부정될 수 없다고 판단했다. 위 법리에 비추어 원심의 판단은 정당하다. 즉, 피해를 당한 검사가 수사에 관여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검사에 대한 제척 기피가 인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취지의 판결이다. 17. 검사의 객관 의무. 검찰청법 제4조 제1항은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로서 범죄 수사, 공소제기와 그 유지에 관한 사항 및 법원에 대한 법령의 정당한 적용의 청구 등의 직무와 권한을 가진다고 규정하고, 같은 조 제2항은 검사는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그 부여된 권한을 남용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고 있을 뿐 아니라 형사소송법 제424조는 검사는 피고인을 위하여 재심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고, 검사는 피고인의 이익을 위하여 항소할 수 있다고 해석되므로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로서 실체적 진실에 입각한 국가형벌권의 실현을 위하여 공소제기와 유지를 할 의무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피고인의 정당한 이익을 옹호하여야 할 의무를 진다. 따라서 검사가 수사 및 공판 과정에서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발견하게 되었다면 피고인의 이익을 위하여 이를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강도강간의 피해자가 제출한 팬티에 대한 국과수의 유전자 검사 결과 그 팬티에서 범인으로 지목되어 기소된 원고나 피해자의 남편과 다른 남자의 유전자형이 검출되었다는 감정 결과를 검사가 공판 과정에서 입수한 경우 그 감정서는 원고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에 해당하는데도 검사가 그 감정서를 법원에 제출하지 아니하고 은폐했다면 검사의 그와 같은 행위는 위법하여 국가배상 책임이 인정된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